여러분들은 운동시설을 고를 때 선택하는 기준이 있으신가요? 한 조사에 따르면 체육시설을 고를 때 중요하게 보는 지점이 접근성, 비용, 그리고 시설의 전문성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생활체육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대학교에서 특별한 수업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선발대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자, 이제 들어볼까요? 오케이, 여기 힘들어 들어보죠. 좋아요. 네.
오늘 운동을 더욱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핸드볼 부상 예방 웜업 프로그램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균형 운동 프로그램을 먼저 하게 될 텐데요. 균형은 움직임의 가장 기본이자 착지, 방향 전환할 때 우리 몸의 중심을 유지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운동입니다.
Ladder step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인데요. 방향 전환과 여러 가지 빠른 스텝은 경기력 향상과 부상 예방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미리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오, <laughs> 세 손바닥, 세 손바닥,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좋아, 좋아. 더, 더, 더. 그렇죠. 안 밟게. 넓, 그렇지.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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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시작! 가요! 그렇죠. 가자. 더, 더.
파이팅!
살리자!
손목으로 밀어서, 공 밀어서. Good.
둘, 셋, 넷.
저희 규칙은 공을 갖고 상대편 엔드라인까지 가서 넘어가면 득점입니다. 공을 잡은 사람을 터치하면은 공수가 교대됩니다. 여자는 남자를 공수 교대할 수 있고 여자도 공수 교대할 수 있지만 남자가 여자를 터치하는 건 안 됩니다. 자, 페어플레이 합시다.
잘했다, 잘했다.
자, 토끼팀이 삼 대 이로 승리하였습니다. 큰 박수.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대학교 다니고 있는 스무 살 박종민이라고 합니다.
아까 우리 팀 날쌘돌이.
오늘 이 자리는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는지,
아, 친구가 초대해서 한번 봤는데 이 핸드볼이라는 종목이 이제 평소에 접하지 못하고 또 제가 운동에 관심이 많아서 체험을 해보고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또 같이 여러 사람들과 함께 뛰어보니까 어떠셨어요?
경쟁을 하더라도 격려해주고 기다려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초면이라 어색하더라도 팀 플레이를 통해서 약간 하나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오늘 만족도 별 몇 개예요?
다섯 개 만점에 백 개 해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경영학부 이십이 학번 이강욱입니다.
전공이 운동이 아닌데 시민분들한테 운동을 가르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저희가 학기 초에 서울시 사회기여 활동 동아리 지원 사업을 알게 돼가지고 지역사회에 나가서 어, 실제로 생활체육 쪽과 관련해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요. 어, 그걸 바탕으로 저희는 체육시설이 부족하다는 점을 알았습니다. 직접 현장에서 지역 아동센터 기관과 연결을 해가지고 이런 생활체육 클래스를 초등학교 고학년 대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종목 자체에 대한 좀 거부감을 조금 낮추고 생활체육 시설물에 대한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문제를 좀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다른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부상 당하지 않게 남은 프로젝트 잘 진행을 해서 성공적으로 저희 활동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약간 단기죠? 단기. 단기로 못하죠? 아이고, 못 들으신 것 같은데.